김만배 누나가 싸게 산 것을 이번에 알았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딱 걸렸을 때 이들의 레퍼토리가 똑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의 부친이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누나 김모씨에게 고급 주택을 판매했습니다. 실거래가 삼십억이 넘는 집을 십구억에 급매를 했습니다. 열린공감티비는 취재를 했고 다운계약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윤석열은 주택매매 거래 내역을 공개하며 허위사실 유포로 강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자 다음날 열린공감티비 김두일 작가는 윤석열이 통장 내역 공개를 겁내는 거다. 그래서 주택매매 거래 내역을 공개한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윤석열은 신속하게 통장까지 공개하며 재차 강력 대응을 하겠다고 경고를 날렸습니다. 김만배 누나로부터 입금된 금액을 캡처한 것 같습니다. 김명옥 매매 중도, 연희동 주택 매도 계약금. 지금 보신 두 장의 공개된 사진만 정확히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섯 장의 사진 중 나머지 세 장은 확인이 불가합니다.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확대를 해도 보이지가 않고요. 자, 두 번째 다섯 장 사진 중에 두 번째 사진이 바로 윤석열과 함께 찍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좀 더 찾아봤지만 아시아 경제에 나와 있는 사진 또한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조선일보 기사 또한 공개된 사진 두 장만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 다섯 장의 사진이 전체 제대로 나와 있는 기사는 찾지 못했습니다. 전부 다 흐릿합니다. 그렇죠? 하나도 안 보여요. 글씨가 다 가려놓고, 예, 체크된 부분을 보라고 하지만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공개된 다섯 장의 통장 내역 사진에 십구억이 입금이 된 것인데요. 그런데 합계란을 보면 십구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최종 사진이 이것인 것 같습니다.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원 잔액이 남았습니다. 아무튼 돈이 입금되자마자 또 이렇게 지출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아무튼 윤석열이 공개한 대로 풀어보자면 첫 번째 사진 일억 팔천만 원을 받은 사진이고요. 계약금으로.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중도금 이억 원을 받은 사진입니다. 세 번째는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 칠억 칠천만 원을 받은 사진이고, 그리고 네 번째는 오천만 원을 또 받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잔금 칠억 원을 받은 사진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통장을 깐 윤석열 기사를 가지고 예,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 일단은 기사에 나와 있는 이 윤석열이 공개한 통장들이 너무나 흐릿해서 확인을 할 수가 없었으며, 두 번째는 다운계약 의혹이 있는데 통장 거래, 통장 내역이 무슨 소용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세 삼십억 주택을 십구억에 팔았으면 당연히 통장에 십구억은 들어와 있겠죠. 그래서 통장 내역 전체를 공개하지 않는 이상 옳거니 윤석열 말이 맞아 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시민들 반응도 보겠습니다.
상도 아들 이백오십만 원 월급 명세서 공개한 거랑 뭐가 다릅니까? 부동산 매매 계약 한 번이라도 경험한 사람 입장에선 웃음만 나올 뿐입니다. 양도세는 일 세대 일 주택이면 부담이 없지만 상속세가 문제죠. 삼십억과 십팔억의 차이는 십이억입니다. 세금은 세율 오십 퍼센트 육억을 절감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고령층 다운계약은 상속세 절감이 목적입니다. 구십 세 자산가 노인의 자식들은 상속세 절감이 최우선 고려 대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공개한 사월 이십구일 카드 대금 천사백만 원은 병원비입니까? 아버지 고관절 수술은 자식들이 부담하는 게 대한민국 자식들 평균 상식 아닙니까? 아버지 카드로 계산을 한 듯합니다. 아버지 돈 아껴봐야 절반이 상속세이니 같은 맥락으로 다운계약은 상속세 절감 목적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윤석열 부친의 집을 산 사람 김만배 누나는 청하동인 삼 호 사내 이사였습니다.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그리고 누나는 청하동인 삼 호 사내 이사. 정말 아이러니하죠. 우연히 윤석열 부친의 고급 주택을 싸게 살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더구나 윤석열은 김만배와 개인적 친분이 없다고 했습니다. 상가집에서 한번 봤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김의겸 의원의 팩폭이 터졌습니다. 윤석열과 김만배는 형 동생하는 사이라고 합니다. 박영수 특검이 기자들을 불러 모아 이런 말을 합니다. 수사팀장 누굴 시키는 게 좋을까? 자, 이런 질문을 하자 김만배가 뚱열이 형은 어떨까요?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른 기자들은 김만배가 윤석열하고 엄청 가깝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실제 윤석열은 박영수 특검 수사팀장으로 임명이 됩니다. 정말 뭐 윤석열 입장에서는 이것도 우연이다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김의겸 의원은 윤석열이 검사 시절 기자들과 농도 짙은 관계를 유지한 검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만배를 몰랐을 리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이것도 우연일까요? 아니면 김의겸 의원이 거짓말을 하는 걸까요? 윤석열은 이 소식을 접하자마자 발끈을 하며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입장을 냈다고 합니다. 와, 정말 징글징글하네요.
악인들도 자기 자식은 사랑한다 했습니다. 장제원이나 곽상도를 보면 지 자식들에게는 참으로 끔찍하게 아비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문제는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전혀 다른 잣대로 들이댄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쌍도는 문재인 대통령의 가족, 특히 아들 문준용 씨와 대통령 손주까지 스토커의 범주를 넘어서는 짓까지 하며 끊임없이 의혹 제기를 하며 괴롭혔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에게는 검찰 등 수사기관이나 본인만이 볼 수 있는 고등학교 학생생활 기록부와 부산대학교 성적표까지 들고 나와 사생활을 파고 오히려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고 장학금 육백만 원이 뇌물이라고 그렇게 한 아비의 귀한 딸이자 성실한 청년의 삶 전체를 부정하는데 악질적으로 앞장섰습니다.